오늘은 블루베리 요거트에 흑임자 그래놀라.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진짜 딱 봐서 흑임자 맛이 강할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흑임자 맛이 강하네요. 녹차도 그렇고 진짜 맛있네요. 일어나자마자 만들고 싶었던 초코쿠키 굽고 이제 필라테스 가려고요. 안에는 진짜 촉촉하고 잘 구워진 것 같아요. 맛있어. 필라테스 다녀와서 쿠키 굽고 바모박 처음 시키는 곳에서 사봤는데 이거 아몬드 스프레드랑 간식으로 먹다가 이따 밥 먹으려고요.
요즘은 딱 선크림 하나만 바르니까 나갈 때 준비할 때 5분이면 돼, 5분. 그냥 세수, 스킨, 로션, 선크림, 그리고 마스크. 끝. 맛있다. 저는 요즘 채식 음식도 많이 해먹고 베이킹도 이것저것 열심히 해보고 먹고 엄청 잘 자고 그런 삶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 브이로그에 딱히 요즘 찍는 것도 없고 음식하는 것만 나오는 것 같아서. 근데 정말 이렇게 지내는 거 거의 진짜 태어나서 이렇게 쉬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너무 행복해요. 저는 뭘 먹을지 고민하면서 책도 읽고 동영상 편집도 해야겠어요. 되게 그래도 시도해보고 싶은 것들이 정말 많아요. 지금은 비건 베이킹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사실 바리스타 커피도 배워보고 싶고 운동 쪽으로도 자격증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열심히 해보고 싶고 채식 관련해서 요리도 이것저것 배우고 싶고 왜 인생은 한 번뿐인 걸까요? 인생이 여러 번 있으면 이것저것 되게 많이 해볼 것 같은데.
어떤 인생은 진짜 공부만 엄청 막 박사까지 따고 진짜 공부만 엄청 해보고 싶기도 하고, 어떤 인생은 운동만 진짜 엄청 열심히 해보고 싶고, 또 어떤 인생은 요리만 엄청 파가지고 요리의 장인이 돼보고 싶기도 하고, 또 어떤 인생은 글만 진짜 엄청 쓰고 다독해서 막 훌륭한 작가가 되고 싶기도 하고.
너무 TMI죠?
뽀송뽀송하게 바닐라 향도 나고 잘 만들어졌어요. 오늘은 이걸로 무화과 샌드위치 만들 거예요.
오늘은 토요일 아침. 어제 꼬막이랑 너무 열심히 뛰어가지고 산책할 때 잘 때 너무 배고픈 거예요. 오늘은 서비스로 받은 쑥고물. 오, 여기는 마카다미아도 들어있다. 쑥 냄새가 확 나네. 쑥 냄새 진짜 진해요. 진짜 진하고 맛있어요. 저는 오늘 베이킹 수업 들으러 가요. 너무 설레요. 근데 오늘 호우주의보라던데. 장마 언제 끝나죠 도대체? 어제 만든 무화과 샌드위치. 근데 무화과가 안 보여요. 완전 부드러운 시폰 케이크. 빵은 엄청 부드러운데 크림은 하루 동안 냉장고에 있으면서 꾸덕해지고 진해져가지고 입에 꽉 차는 맛이 상큼한 무화과랑 너무 맛있어요. 원래는 그거 아시죠?
그렇게 생크림 들어있고 과일 이렇게 딱 자르면 단면 이렇게 딱 예쁘게 나오는 거.
딸기랑 키위랑 황도랑 이렇게 단면 딱 예쁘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단면이 예쁘게 안 나왔어요. 맛있어. 맛있다. 네, 여기 디저트들은 다 되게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 그치? 어떻게 저런 걸 만들 수 있을까? 되게 요즘 머리가 고추장스러워. 그냥 밀어버릴까? 우리 이따 저녁 때쯤 배고프면 합정 이렇게 살포시 살포시 걸어가서 우리 거기 딜라이트 스퀘어? 거기에도 막 샐러드집 이런 거 있대, 비건. 그런 거 먹을래? 잘 먹겠습니다. 샐러드 완전 상큼해.
맛있는데 반전.
왜?
따뜻한 건지 아니야 차가워.
<laughs>
네.
이건 뜨겁겠지? 차가워?
모든 게 다 차가워. 바로바로 하는 게 아니야.
근데 따뜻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근데 그러니까 맛있는데 반전.
훨씬 맛있을 것 같아. 야, 맛은 있거든?
근데 따뜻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
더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이건 그냥 고기가
원래 이거 뜨겁게 먹는 건데. 이거 헬로네이터에도 있거든. 이것도 차가운 거 아니야?
무조건 이제 이건 이제 <laughs>
버섯도?
당연하지.
먹어봐.
응?
뜨거워?
완전 차가워.
몰래카메라 아니야?
꼬마기 레모네이드 먹자. 좋아? 어머, 짐승이야. 무섭구만. 엄마 이거 재밌어? 진짜 맛있다. 약간 매콤? 약간 매콤하기도 하네. 김치도 같이 얹어서. 와, 너무 맛있다.
오늘의 메뉴는 고사리. 그리고 제가 요즘 완전 빠진 방아 넣은 감자 가지 된장찌개. 진짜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코 봐봐, 코.
빵순이 엄마 또 무슨 빵 먹어요?
안 먹거든요.
이거 다 엄마가 먹으려고 꺼낸 거잖아.
냉동실에 넣어놔 거거든요.
참나. 흑임자 비스코티랑 시나몬 비스코티. 화요일 아침. 흑임자 비스코티, 흑임자 두부크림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맛있어.
나는 산을 좋아하니까 산을 같이 갈 수 있지. 아니, 잘 모르겠어. 이제 이렇게 된 거야. 어디 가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래서 그 뭐지? 야외에서 이게.
진짜 오늘 습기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완전 동남아 날씨. 저 이제 베이킹하고 집에 왔어요. 오늘도 맛있는 빵을 많이 구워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요거트볼이랑 어제 만든 체리 타르트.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비건 요거트 진짜 너무 맛있어. 요즘 복숭아가 제철이어가지고 복숭아랑 사과랑 자주 넣어 먹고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체리 끝물인데 엄청 달고 맛있네요. 너무 맛있다.
오늘 병원 가서 초음파 검사 받을 게 있어서 검사 받고 집에 왔는데 떡볶이 택배가 도착했어요. 제가 떡볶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떡볶이에 쇠고기가 안 들어간 게 없어서 진짜 요즘 떡볶이를 거의 안 먹었는데 쇠고기가 안 들어간 떡볶이를 드디어 처음으로 찾았어요. 다노샵에서 나온 떡볶이인데 짜장 떡볶이에도 쇠고기가 안 들어가 있고 매콤 떡볶이에는 밀만 들어가 있어요. 제가 믿기지 않아가지고 Q&A로도 여쭤봤거든요. 진짜 쇠고기 안 들어갔냐고. 근데 안 들어갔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행복해. 떡볶이를 먹을 수 있다니! 먹을 수 있다니! 오늘은 아파, 아파, 아파. 오늘은 짜장 떡볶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짜장 떡볶이. 떡이랑 짜장 소스, 그리고 이렇게 스푼, 이렇게 3개가 들어있네요. 떡볶이 떡을 넣고, 떡볶이 떡 넣고, 짜장 떡볶이 소스. 이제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려주면 돼요. 물 넣고. 전자레인지를 3분 돌려왔어요. 냄새는 완전 짜장 냄새예요. 진짜 짜장 맛에 약간 매콤한 짜장? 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이렇게 인스턴트 식품으로 된 떡볶이 중에 쇠고기 안 들어간 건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떡볶이 맛있게 만드는 법 검색해가지고 소스도 사놨는데 다음에 해먹어봐야겠어요. 근데 이것도 간단히 해먹기 진짜 맛있어요. 간편하고. 저 약간 맵찔인데 딱 좋아요, 딱. 떡도 말랑말랑하고 맛있는데요, 저는? 맛있어.
얼마 만에 먹는 떡볶이야? 예전에 진짜 맨날 먹었는데 거의. 저는 그 포장마차 떡볶이 좋아하거든요. 국물 떡볶이 별로 안 좋아하고 즉석 떡볶이 별로 안 좋아하고 그 부산 남포동에 파는 포장마차 떡볶이 아세요? 진짜 꾸덕꾸덕한 가래떡 같은? 그런 거 좋아해요. 밀떡보다도 쌀떡파. 이게 비건 떡볶이라고 말하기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일단 영양 성분에는 고기랑 우유가 없어서 없는 거 맞겠죠? 힐링된다, 힐링돼. 한 끼로 딱 좋은 것 같아요. 이 치아씨드가 이제 불려지면서 잼이 돼요. 이제 이거 살균한 병에 넣어주고 냉장 보관하면 될 것 같아요. 완성! 집에 굴러다니던 병인데 아빠한테 예전에 발렌타인데이라고 초콜릿 만들었던 병인가 봐요. 아주 촌스러운 병이지만 마땅히 담을 병이 없어서 여기에 담으려고요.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그래놀라를 만들어서 아침으로 먹는 것이 목표입니다. 계속 주워 먹게 돼. 맛있다.
어제 만든 두유 요거트에 어제 밤에 만든 치아씨드 잼이랑 방금 만든 그래놀라. 이거 카카오 닙스 빼고 다 직접 만들었어요. 이거 치아씨드 잼 맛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달지도 않고 상큼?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그래놀라 너무 맛있어서 계속 시켜 먹을까 하다가 한번 만들어 볼까 해서 만들어 봤는데 완전 만족. 맛있어요. 완전 만족. 진짜 맛있잖아? 그래놀라랑 치아씨드 잼이랑. 치아씨드 잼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너무 상큼하고 바삭한 그래놀라랑 카카오 닙스랑 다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맛있다. 성공적. 첫 그래놀라 성공적. 이거 두유 요거트 반려견도 먹을 수 있는 요거트거든요. 가끔 이렇게 조금씩 찍어서 꼬마기 줘요. 되게 좋아해요. 꼬마가? 꼬마기 기다려. 앉아. 먹어. 맛있어. 오늘 후식은 클래스에서 만들어 온 피넛버터 쿠키. 얼빵이에요. 바삭바삭해. 맛있어. 이거는 딱 커피랑 먹어야 해. 맛있어. 저는 초코를 안 좋아하니까 여기 안에를 다른 걸로 바꿔서 만들어 보려고 어제 치아씨드 잼을 만들었는데 완전 성공적이에요. 진짜 맛있어.
맞아.
거의 잡채야, 잡채. 맛있겠다.
됐나?
맛있다.
간 됐나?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대박 맛있어, 엄마.
진짜 맛있어. 감동의 맛이야.